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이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동안에 이제 사용했던 HPLC를 UPLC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용하던 기계를 바로 그냥 column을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UPLC라고 하는 장비를 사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UPLC가 아무래도 첫 번째 이제 투자, 이 첫 번째 이제 들어가는 비용이 꽤 높겠죠. 이제 일단 이제 실험실에 UPLC가 있다고 했을 때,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어떤 식품 뭐 어떤 공전 방법이라든지 논문에 나와 있는 방법, 그리고 본 실험실에서 사용했던 파라메타들이 HPLC 조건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적절한 게 UPLC 조건으로 바꿀 거냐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뭐냐면은 동일한 유형의 column을 사용해야 된다. 그러니까 정지상의 유형이 예를 들어 내가 C18 column을 사용했다. 그러면은 UPLC에서도 C18 column을 사용을 하라 하는 거죠. 이래야만이 분석 물질의 머무름 순서가 차례대로 유지가 되면서 시간이 경과해도 그게 다른 것들이 뒤에 가서도 일관성이 유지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따라서 이 UPLC column을 여기에 이제 보면은 그동안에 예를 들어 5cm짜리 4.6mm를 썼다. 내경이. 그리고 15cm짜리 4.6mm를 썼다. 그랬을 때 UHPLC, UPLC column을 만약에 사용하려고 하면은 5mm짜리로 해서 그러니까 50mm, 5cm짜리 2.1mm 내경으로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일반적이다. 다른 컬럼 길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제 2.1mm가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이동상의 소비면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용매 소비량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그 고압에서 사용하고 그러다 보면은 column이 조금 이게 뜨거워진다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가 손으로 대면은 아주 뜨거워 그런 형태는 아니지만은 이게 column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column 성능이 저하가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column을 오래 사용하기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좁은 column보다는 조금 더 넓은 이 2.1mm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UPLC column을 고를 때 이런 column을 고르는 것이 좋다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분석 그 파라메타 변환을 한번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할까요?
HPLC 기기 조건을 UPLC에서 그대로 사용할 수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변환을 시켜줘야 되는데, 먼저 시료 주입량의 경우에는 뭐와 관련이 있냐면은 이 column 부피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broad하게 돼버릴 수도 있고 너무 과량이 주입될 수도 있고 하니까 column의 부피를 계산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 이제 뭐 연구하는 사람마다 좀 다르고 또 각 column을 이렇게 공급하는 회사 그리고 UPLC를 공급하는 회사마다 조금씩 계산하는 방식들이 다른데, UPLC 주입량을 얼마로 할 거냐. 기존에 예를 들어 20 마이크로리터를 주입했을 때 그때 이 HPLC, 그동안 사용했던 HPLC column의 부피하고 새롭게 내가 이제 사용할 UPLC column 부피를 고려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가 뭐 부피를 하려면은 파이 r 제곱에다가 곱하기 길이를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이제 파이는 생략이 됐네요. 3.14. 그리고 여기 21이 아니고 예를 들어 기존에 4.6mm 짜리 내경이고 그리고 길이는 15cm 짜리였다. 그리고 이제 새롭게 UPLC column의 내경은 2.1mm고 그 다음에 column 길이는 5cm였다. 그랬을 때는 이런 수식을 가지고서 계산을 하면 대략적으로 1.4ml. 그러니까 HPLC column으로 을 사용했을 때 시료 주입량이 20ml였다. 그러면은 UPLC에서는 1.4 마이크로리터면은 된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동상의 유량은 우리가 계산도 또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선속도, linear velocity, 이게 이제 유량하면은 길이가 이렇게 단면적이 있고 그것에 길이를 곱해준 것이 flow rate잖아요. 분당 몇 밀리리터가 흘러가느냐 하는 건데, 이것을 이렇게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것의 유량보다는 선속도를 가지고서 계산을 해 주는 거예요. 여기 이 각 회사들에서 이론적으로 이제 그래서 이 선속도 linear velocity 분당 예를 들어 분당 몇 미터를 몇 센티미터를 움직이느냐, 그것이 되겠죠. 이동상이. 그런데 여기에 이제 변수는 뭐냐면은 column의 직경이 있고 column의 직경하고 입자의 크기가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관계식을 여기다가 이런 관계식을 하나 도입을 했는데, 분당 1.5ml로 흐르고 있던 HPLC 기기의 조건에서 이것을 내가 이제 만약에 column의 내경 4.6mm 짜리였고 원래는 그것을 2.1mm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입자 크기를 1.9하고 뭐 5.0 이렇게 했을 때 얼마가 되느냐, 분당 0.82ml가 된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시료 주입량, 이동상의 유량들이 계산이 돼요. 그러면은 이걸 일일이 이렇게 계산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이동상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기울기 용리를 사용했을 때 이동상의 기울기를 어떻게 해줘야 될 거냐, 그 머무름 시간이라든지 머물러 있던 시간을 몇 분, 뭐 예를 들어 80% 메탄올에서 몇 분 동안 머물러 있다가 어느 속도로 올리고 또 뭐 90% 메탄올에서 몇 분 동안 머무르고 뭐 이런 것들이죠. 이것은 뭐냐면은 등용매 단계 시간과 관련해 가지고는 등용매 단계 시간과 시간은 column의 불감 시간하고 연관이 있다 해서 이런 관계식을 에다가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기울기 용리의 그 기울기에 대해서는 초기하고 먼저 이 기울기 용리 조건에서 초기 그 이동상 조건하고 최종 이동상 조건은 동일하게 설정을 해놓고서 예를 들어 20% 메탄올에서 출발해 가지고 80% 메탄올까지 이것을 단계별로 올린다. 그랬을 때 초기하고 최종 이 퍼센트를 는 똑같이 해준다는 거죠. 20%하고 80%로 동일하게 해주고서, 그리고 나서 이제 기울기하고 머무름 시간 같은 것들을 이런 뭐 수식에 의해서 바꿔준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프로그램을 하나를 제가 하나를 찾아봤더니 있는데, 이게 이제 기계 회사마다 기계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isocratic 방법이었을 때 원래 column의 길이가 15cm이고 새로운 column은 5cm고, 그러니까 UPLC, 이게 UPLC가 되고 이거는 HPLC가 되겠죠. 그리고 column ID가 4.6mm고 UPLC에서는 2.1mm고 입자의 크기, particle size가 5마이크론짜리고, 그리고 이거는 1.7 마이크로고, 그리고 flow rate가 유량이, 이동상 유량이 1mm, 그리고 injection volume이 20ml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은 이 UPLC에서는 flow rate를 어떻게 되느냐 계산이 되면은 여기다 이것을 다 집어넣어주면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더라고요. 0.61 ml per minute로 흘려주면 된다. 세팅을 해주라 하는 거죠. 그리고 injection volume은 20 마이크로리터를 HPLC에서 주입을 해줬으면은 UPLC에서는 1.4 마이크로리터를 주입해주면 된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이 돼서 나오니까 이걸 가지고서 이걸 참고로 해서 method를 HPLC 조건의 것을 UPLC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아주 기초가 잡힌 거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또 자세한 파라메타들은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다음엔 gradient mode에서는 어떻게 해줬냐? 이건 이제 column의 길이가 5, 15 하고 5, 뭐 4.6mm, 2.1mm ID고, 그 다음에 입자의 크기가 뭐 5 마이크론이고, 여기서는 예를 들어 3 마이크론이고, 그럴 때 flow rate는 이거 분당 1mm, injection volume 20, 뭐 이렇게 run time 30분, 그 다음에 압력이 뭐 1000 psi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랬을 때 이게 이제 계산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파라메타로 바꿀 때는 flow rate는 이거는 UPLC에서는 0.35ml per minute로 흘려주는 것이 좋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injection volume은 1.4 마이크로리터를 주입해 주는 것이 좋다 하는 거죠. 이렇게 뭐 압력은 이렇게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run time은 6분으로 원래 30분짜리가 이렇게 변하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해서 기초적인 그 HPLC의 조건을, 기존의 조건을 UPLC 조건으로 바꾸는 이런 이제 계산하는 calculator가 있다 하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사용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상으로 오늘은 이제 HPLC하고 UPLC의 그 차이점을 보고, 그리고 HPLC의 조건을 UPLC의 조건으로 어떻게 바꾸는지 거기에 대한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